우리는 지난 편을 통해 우리가 병 낫기를 위해 기도를 할 때 어떤 때 치유되지 않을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그 병이 죄로 인해 기인된 질병이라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한다면 이때는 병이 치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치유의 역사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병이 죄로 인해 생긴 질병이라면 이럴 때는 먼저 회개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도 병 낫기를 위해 기도를 할 때 먼저 서로의 죄를 고백하라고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이런 이유로 중풍병자를 치료하실 때 먼저 죄의 문제부터 해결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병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병이라면 기도를 해도 치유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울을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안질이나 간질이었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시면서 치유를 거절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이 바울의 치유 요청을 거절하셨느냐? 왜냐하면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바울이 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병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만약 그 병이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위해 허락하신 질병이라면 이럴 때는 우리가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한다 할지라도 치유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에도 치유의 진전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오래전에 미국 엘에이에서 집회를 할 때 일입니다. 집회를 마치고 한 분이 개인적으로 병치유 기도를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에 이분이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경우가 또 있었습니다. 병치유 기도를 받으신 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가셨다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저는 이런 말을 듣고 마음이 착잡해지며 낙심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분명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손을 얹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기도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병 낫기를 위해 기도를 했는데 왜 병이 치료되지 않고 이분들이 돌아가시게 된 걸까요? 저는 나중에 모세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이럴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바위를 쳐서 물을 나오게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물을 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였는데 도리어 모세는 이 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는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이들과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는 목적으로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 하나님은 돌연 모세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하셨느냐? 그것은 모세가 바위에게 명령을 하여 물이 나오게 했어야 하는데 바위를 쳐서 물이 나오게 했기 때문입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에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정작 물이 나오게 할 때는 어떻게 했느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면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실 저는 청년의 때에 이 말씀을 보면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그렇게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한 감당하기 힘든 광야길을 건넜는데 모세가 잠깐 실수를 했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바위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했는데 바위를 쳐서 물을 낸 것은 모세가 잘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렇게 잘못한 것을 가지고 모세의 소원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막는 것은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솔직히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이 정도는 품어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하나님은 모세의 요구를 거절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하셨을까요? 저는 오래전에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한 집사님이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려고 하니 영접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응급실 찾아갔고 함께 영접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영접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는데 나는 잘 죽으라고 기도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자 기도를 멈추고 다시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치유 회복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도 후에 그곳을 떠났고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아버지가 회복되고 있다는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몇 달 후에 아버지가 완쾌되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좀 시간이 지난 후에 저는 이것에 대해 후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회복된 후에 다시 세상의 세속적인 삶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차라리 그때 영접기도를 받고 돌아가셨더라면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에서 최고의 지도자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모세가 바위 사건을 기점으로 순종의 변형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지가 섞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도 처음부터 하나님께 불순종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순종할 때 어떻게 순종을 했습니까? 순종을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의지를 넣어서 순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것을 보시면서 사울을 버리고 다윗을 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가 이렇게 되지 않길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순종에 변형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모세를 가나안 땅으로 이끄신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모세를 이끄신 것입니다. 모세의 믿음이 가장 좋을 때, 상급이 가장 클 때 천국으로 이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천국에서 높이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우리는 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을 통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대면한 것을 통해 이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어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모세의 깨달음을 통해 앞에서 말한 분들이 왜 병이 치료되지 않고 돌아가시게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지인을 통해 이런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은 그 병이 걸린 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교회를 다녔지만 병에 걸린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붙잡기 시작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이러한 분들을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어느 때 하나님이 치료하시지 않을 수 있느냐? 그 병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고 신앙을 성장시키는 도구가 될 때 하나님은 이럴 때 그 사람의 병을 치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병으로 인해 그 사람이 인생에 있어 가장 좋은 믿음을 가진 상태일 때, 이럴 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치유하시기보다 도리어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의 믿음과 상급이 최고일 때 하나님이 모세를 천국으로 이끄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질병이 치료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그 사람이 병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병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성장했다면 하나님은 이런 사람의 병을 치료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 이러한 경우는 급속적인 치료가 아니라 서서히 점진적으로 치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병든 사람을 위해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병의 치유에 진전이 없거나 느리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 질병이 죄로부터 기인된 질병이라면, 혹은 그 질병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병일 때, 때로는 그 질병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기도록 하는 도구가 되었을 때, 이럴 때는 우리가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한다 할지라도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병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알고 해결책을 찾은 후 기도해 나간다면 또 우리는 여호와 라파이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